안녕하세요. 여기는 제가 일하는 곳이고요. 저희 사무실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여기는 제 책상이고, 여기는 제 비상, 뭐라 해야 되지? 비상식량 창고입니다. 이렇게 감자탕 있고요. 여기 비빔밥 있고, 대부분 다 한국에서 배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술 냉장고, 여기가 제가 지내는 방이고요. 여기는 화장실. 여기 물은 다 수돗물이 아니고 다 지하수를 끌어다 습니다. 여기는 집주인 방. 방 구조는 똑같은데 이 방은 자기가 쓸 거라고 안 빌려줬습니다. 나가면 여기는 마당이고, 저기는 저희 가정 청소하고 하시는 분 사시는 곳이고요. 여기서 맨날 앉아서 밤새도록 술을 마십니다. 혼자서. 여기가 사무실. 이제 저쪽이 지금 SM몰이라고 한국으로 치면은 신세계 백화점 정도? 종합 쇼핑몰이 들어설 곳이라서 여기가 좀 땅값이 비싸고 임대료도 좀 비싼 편입니다. 다른 도시에 비해서는.
그리고 이거는 제 차입니다. 98년식. 필리핀답게 아무 때나 쓰레기가 떨어져 있죠. 아, 냄새. 지금 제가 하도 많이 때리박아서 성한 곳이 없습니다. 지금 차가. 차 가격은 살 때 한 260만원 정도 샀는데 수리비만 한 70만원 들어간 것 같아요. 지금 차 누가 끌고 가고 받고 가고 해서 지금 성한 곳이 없습니다. 돈 좀 벌면은 차부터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차가 언제 멈출지를 모릅니다. 지금 일단 외관에서 보면 이 정도고요.
Always, always, if you're doing this, if you're doing this, always your trigger finger is always out.
아,
Hindi, kasi nga, ito, striker fire. Iba yung sinasabi mo may It's a different gun yan.
아, outside.
Meron ako sa bahay niya. Yan, yan.
와, 미치겠네.
You do it.
Si Cardo. Cardo. Oh. Pampas pa ng ano, baka mamaya biglang pumutok yan, ha?
Wala kang bala, paano pumutok? Walang bala yan.
Ah, no.
Yeah, oh my God.
But there's no
Yeah, no.
No red dot.
Yeah, but here red. Oh my God.
Start.
I cannot play later. You play later. Wait. I need to.
Oh, yan. Pakinggan mo yung Eagles, yan. Pakinggan mo yung lead guitar niya. Oh.